자, 얘네 복사 좀 해줘. 책이 있어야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음, 보세요. 목이 엄청 커요.
얘네, 희영아, 얘네 있잖아. 요거 있잖아. 이십사, 이십오, 지금 여기까지만이라도 좀 복사 좀 해줘. 세 페이지만 우선. 팔십육부터 팔십팔까지만.
저 팔십구 안 해요.
아니, 우선은 요걸 설명을 해야 하는 거니까.
세번째.
너네 그 개념에 있는 문제들 있죠? 거기 있는 거를 잘 하고 나면 뒤에 문제도 풀 수 있어요. 근데 앞에 있는 거를 너네가 못하면은 못, 잘 못하니까 요거를 쌤이 설명을 해줄 테니까 잘 보고 합시다. 이 녹화가 되는 건가? 아, 녹화 되고 있구나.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봐. 자, 여기 봐, 여기. 잠깐 풀지 마. 아니, 왜 베껴? 아이, 진짜.
제 건데요. 제 건데요.
이걸, 이렇게 봐.
제, 제 건데요, 이거.
넣어놓고 우선 보자고. 너 왜 지금 이걸 하고 있어?
제 건데요. 프린트 그냥 옮겨줘.
이씨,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자, 일 번부터 잠깐 보세요. 자, 제일 처음에 정가와 원가에 대한 얘기, 내용이 나오는데, 요걸 이제 이해를 해야 돼. 여기 봐. 집중해, 여기 봐. 아우, 씨, 진짜, 씨. 여기 보라고 좀. 여기 봐, 빨리. 여기 봐, 여기.
소리적이다.
여기 보라고. 아, 진짜, 씨. 다 같이 볼 때 시작할 거요. 한 사람도 안 보면 안 시작 안 해. 여기 봐. 아, 여기 보라고! 아, 진짜. 여기 봐, 여기! 아, 진짜. 여기 보라고. 자, 봐. 자, 오늘 정가하고 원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여기 봐. 원가라는 게 뭐야?
원래 가격.
원래 가격이야. 그러니까 니네가 장사를 하려면 맨 처음에 물건을 사와야겠죠? 그 물건을 사오는 가격이 원가야. 근데 원가대로 팔면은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돼?
싸게.
원가대로 팔면 망하는 거야. 그거는 뭐, 저기 봐, 이득이 없잖아. 그래서 원가에다가 이익을 붙여서 파는 게 이게 정가란 말이야. 알겠죠? 그러면 잘 봐. 여기 봐! 원가가 엑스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그러면 이익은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이익은 우리가 정할 때 이 원가의 십 퍼센트, 원가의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이익을 정한다고. 알겠죠? 자, 여기 봐봐. 손이 얘기해봐. 천 원짜리 물건이 있는데 그 물건의 이십 퍼센트, 그 물건의 이십 퍼센트 가격은 얼마가 될까? 이백 원이죠. 어떻게 계산했죠? 천 원에다가 곱하기 뭘 곱한 거야? 영 점 이를 곱한 거야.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는 얼마고? 영 점 이고. 여기 봐! 이십 퍼센트는 영 점 이야. 너 얘기해봐. 삼십 퍼센트는 몇이야?
아니, 삼십 퍼센트면은 영 점 몇이냐고. 영 점 삼이죠? 자, 여기 봐. 만약에 사십오 퍼센트다 그럼 몇이야?
영 점 사오.
영 점 사오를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천 원, 만약에 엑스 원이 원가다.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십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그러면 몇을 곱해야 돼, 여기다?
영 점 일.
영 점 일 엑스를 더해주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팔겠다 그러면. 그러면 A 퍼센트 이익을 붙이겠다. 그러면은 얼마를 곱하면 될까?
X 플러스 네, A X.
이거 맞아?
네.
맞죠? 백분의 일을 해줘야 돼. 알겠지? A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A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그러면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이해 가니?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일 플러스 백분의 A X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요게 이익을 붙인 정가의 가격이다. 이 얘기라고. 이해 가? 어, 그럼 우리 저기 한번 얘기해. 동호 한번 얘기해봐. 자, 원가가 <coughs> 이천 원이야. 이천 원인데, 근데 거기다 이익을 십 퍼센트를 붙였대. 그러면 얼마에 팔, 파는 게 될까? 이천? 이천 더하기. 자, 이천 원에다가 얘를 곱해주면 돼. 어? X가 지금 이천 원이란 말이야. 그럼 일 더하기 몇 분의 뭐를 하라고? 백분의 십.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그럼 백분의 십이 얼마야? 영 점 일이죠? 더하면 얼마야?
일 점
일 점 일이죠? 그래서 일 점 일을 여기다 곱해주면 된다고, 이렇게. 그럼 얼마가 될까? 어, 이백 원을, 그러니까 이천 원에다 일 점 일을 곱하면 되죠. 그럼 얼마가 될까? 음. 음. 그러니까 이천 원에다가 곱하기 일 점 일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럼 공이 하나 없어지면 여기 하나가 이렇게 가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 이백 곱하기 십일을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얼마야? 그러니까 계, 계산을 해봐. 어, 이천이백 원이 되죠? 그래서 이천이백 원 이렇게 말을 해주면 된다고. 이게 뭐다? 정가가 되는 거야. 정가. 이게 원가, 이게 정가. 이해 가죠?
네.
이해 가죠? 이렇게 해서 정가는 원가에 이익을 붙여야 된다. 자, 우리가 할인하는 경우도 있죠.
네.
할인은 뭐야?
평가에
빼주는 거야, 빼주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할인을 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할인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익을 더해주는 것처럼 할인할 때는 빼주면 돼. 어떻게 해줘? 할인은 정가에서 빼기 정가 곱하기 할인율을 해주면 된다고.
만약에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아까 정가가 이천이백 원이었죠? 그럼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 곱하기 십 퍼센트 할인해준다 그랬잖아. 그럼 십 퍼센트면 어떻게 돼? 백분의 십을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그걸 빼주면 된다고. 여기 봐! 아우, 진짜 여기 보라고, 진짜 여기 봐. 자구래, 진짜 여기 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백이십 원.
빼기, 이걸 십 퍼센트 할인하면 어떻게 돼? 이백이십 원을 되죠? 그래서 이거 빼면 천구백팔십 원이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할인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랑 똑같은데 할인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똑같은데, 자, 보세요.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정가를 예를 들어서 X라고 가정을 하면 X에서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X에다 곱하기 백분의 A만큼을 해주면 된다고. 할인율을. 그래서 요거를 끄집어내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A X가 되는 거야. 여기 봐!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중요 집중력 진짜, 진짜 계속 보고 있으라고 좀. 보라고 좀. 그래서 요렇게 하라, 요렇게 하라고. 그래서 정가는 더해주면 되고, 할인은 빼주면 돼. 알겠죠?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어, 그래서 거기 한번 보세요. 자, 거기 원가, 정가에 대한 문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거기 보면 일 플러스 백분의 에이엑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죠? 위에 동그라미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거 있잖아. 거기에다가 동그라미 이렇게 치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거기다 동그라미 치고 밑에다 또 동그라미 치세요. 할인을 할 때는 일 마이너스 백분의 X에다가 A에다가 X를 곱해주면 된다고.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네.
자, 밑에 일 번 문제 한번 해봅시다.
여기 똑같아. 이게 너가 판매한 금액인데, 그리고 이렇게 판매한 금액 영 점 오.
잘 모르겠는 사람 손들어.
뭐?
그 있잖아요. 그러면 이익은 팔아서 판매한 그 가격을
여기에서, 여기서 원가를 빼줘야죠. X. X를 빼줘. 잘 모르겠는 사람 얘기하세요.
내가 풀었어. 미안. 맞죠?
음, 몰라.
딱 보면 딱 알겠어. 이만 육천.
자, 일 번 문제 다 했니?
아니,
자, 일 번 다 한 사람은 삼 번 문제 해보세요. 삼 번.
영 점 구.
다 한 사람은 삼 번 문제 해보세요. 잠깐만 있어. 자, 잘 모르겠는 사람 얘기하세요.
그러면요. 이게 나오면요. 이걸 어디다 쓰는 거예요?
뭘 얻었어?
아, x가 십이 이상일 때 하는 이 십이라는 걸 어디다 쓰는 거예요?
아니, 구백 원인 원, 물건을 정가의 십 퍼센트 할인하여 팔아서 백팔십 원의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 이 물건의 정가를 얼마 이상으로 정의하는지 구해라 그랬죠? 정가를 엑스 원이라고 할 때 판매 금액은 십 퍼센트 할인을 했으니까 이게 일 마이너스 백분의 십을 x에 곱해주면 되잖아. 거기에서 원가 구백 원을 빼줘야죠. 근데 이거가, 이거가 백팔십 원 이상이 돼야 된다고. 맞아. 그럼 이제 여기에서 양변에 백을 곱해서 이제 풀면 되죠.
그래서 x는 몇보다 커야 되는지 그걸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나왔는데,
응? 그게 뭐야, 십이?
네.
x가 십이보다 크다?
이거는 같다. 네.
그럼 이게 아닌데? 너 잘못 풀었는데? 이게 지금 백분의 구십 엑스고 마이너스 구백이고 구백팔십이잖아. 이거 넘어가면 저렇게 되죠. 그럼 이걸 백으로 곱해야지. 근데 이게 약분이 될 거 아니야? 십분의 구죠. 이걸 넘겨야죠. 그럼 구 엑스가 이거 십이 넘어가면 천팔백 원이 될 거 아니야? 천팔백 원 아니야? 십을 여기다 곱하면? 이게 왜 백팔은 어디서 났어? 갑자기?
어, 그러네?
구백, 아, 이거 구백을 갖다 넘겨서 천팔십이 된 거야? 아, 천팔십이 됐는데 십을 곱하면 일공팔공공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구를 이제 나눠야 되겠죠.
네, 답이 이백칠십이에요? 어? 아, 이상한데?
아이, 진짜 일 차 방정식을 못하고 있으면 어떡해.
점점.
구백 넘기면 어떻게 돼?
아니, 이걸 풀었으면요.
x가 구백이 아니잖아. x는 x지.
아니,
x라고 여기는 그대로.
원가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게 정가가 x야, 지금.
아, 이게 정가구나.
정가를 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다, 그 얘기라고.
그러면 X, 이게 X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풀어요?
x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어, 구백 넘기고, 넘겨봐, 어떻게 돼? 이거 빼면은 백분의 얼마야?
백분의 구십이.
써, 여기다 백분의 구십 엑스잖아. x가 같거나 크다. 그리고 구백 넘기면.
그래서, 이거는,
그리고 이거 약분해야지. 그리고 이걸 넘겨야지, 이제.
분의 십으로는
그럼 이제 x가 나오잖아.
천이백이에요.
어?
천이백 원이요? 천이백, 천이백 나오고.
그치?